코로나 상황 속에서 사역하는 이들을 위한 기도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의 자리에서 오늘도 순종하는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 코로나라는 환경으로 인해 우리의 사역이 위축되지 않게 하옵소서. 그 어느 때보다도 더 뜨겁게 예배하게 하시고 그 어느 때보다 더 뜨겁게 사역하게 하옵소서. 혹여나 로뎀나무 아래 엘리야처럼 사명을 잃어버리고 주저앉아 있는 영혼들 있다면 하나님 찾아가셔서 힘주시고 다시 일어나서 부르신 자리에 설 수 있도록 그 마음과 열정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하나님, 간절히 바라기는 하나님께서 처음 그 자리로 부르셨을 때의 첫사랑과 마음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사람의 관계나 상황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 속에서 이 모든 것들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주님을 사랑하기에 예배 자리에 서게 하시고 주님을 사랑하기에 사역의 자리에 서는 자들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맡겨주신 사역이 그저 무거운 짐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멍에를 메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큰 기쁨이 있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고 하신 예수님처럼 지금도 이 시대 가운데 일하고 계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따라서 살아가는 자들 되길 소망합니다. 이 코로나 시대 속에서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 해야 할 것들 잘 감당하는 자들 되게 하시고 어려운 때지만 하나님 우리를 통해 주의 나라가 든든히 세워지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마음, 아버지의 눈물 가진 자들 되어서 남김없이 후퇴 없이 후회 없이 쓰임받기를 기도합니다. 사역의 자리 설 수 있도록 건강 주시고 환경 주시고 믿음과 성령의 충만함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